네, 개장 전에 이슈와 관심 종목까지 골라보겠습니다. 매매 기술 시간입니다. 매일 이 시간에는 주식명가 MTNW, 다냐쌤 그리고 박진섭 어드바이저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먼저 시장의 한마디 열어보겠습니다. 다냐쌤은 오늘 조석 번개 종목 장세 적극 수익 추구 전략이다 말씀해 주셨고요. 박진섭 어드바이저는 국내 광산 여섯 곳에서 리튬이 확인됐다. 주목할 만한 황금 종목 찾아보자 언급해 주셨네요. 먼저 다냐쌤 화상 연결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주말 동안의 미증시 분위기 괜찮았습니다. 인플레 둔화 기대감 그리고 금융주가 일제히 실적이 잘 나오게 되면서 미증시 잘 나왔고 그간 우리 시장 지난주 분위기 나쁘지 않았습니다. 원달러 환율 내리고 외국인 들어오고 그리고 다냐쌤이 좋아하시는 핫테마의 종목 장세가 계속해서 돌고 있거든요. 우리 시장 전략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그게 제일 두렵다라는 거예요. 어, 불과 일주일 사이에 이제 시장을 바라보는 어, 견해와 전략들이 백팔십 도 바뀌었더라는 거거든요. 어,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 이슈도 호재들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악재들이 쏙 가라앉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한번 기술적인 조정이 나와도, 어, 누구 하나 뭐라고 할 명분이 없다라는 거죠. 특히, 어, 지난 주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행업종의 실적이라든가 경, 그, 긴축 둔화, 자, 이런 기대감 때문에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을 보였지만, 어, 업종별로 섹터별로 봤을 때는 또 그렇게 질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번 쉬어가는 건 나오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역시 우리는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 전략하는 전략 상황이 지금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난 주말에 마감했던 미국 시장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어떤 거냐면 이제 인플레 둔화가 됐고 연준이 틀렸다. 이제, 어, 금리 인상은 멈춰야 된다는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되면서 미국 경제가 침체가 아니라, 음, 경제 연착륙과 골디락스까지도 기대될 수 있다라는 이런 분위기가 반전으로 깔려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역시 기업들의 실적을 이제 실적 발표라는 시즌이 진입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십구 일 날 연방 부채 상한 한도가 찰 것이다. 이런, 어, 옐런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크게, 어, 시장에 충격은 주지 않겠지만, 어, 부채 상한 한도에 대해서, 어, 하원과 상원 이런 것들의 빠른 표결이 없다면 단기적으로 이런 것들이, 어, 기술적인 조정의 면, 명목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요.
어, 그러면서 업종별로 본다면 은행이라든가 암호화폐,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암호화폐 쪽일 것 같아요. 그동안 낙폭이 컸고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위험 요인들도 굉장히 많았지만 시장에서는 위험 자산에 대한 매수 심리가 이제, 어, 살아난 모습 같거든요. 그러면, 어, 나스닥에 대한 기술주에도 매기가 유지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좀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앞으로 주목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제약바이오라든가 여행, 연료전지 이런 쪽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죠. 반면에 자동차라든가 전기차들이 약세를 보여줬고 이티에프 시장에서 보면 역시 인터넷 관련 인공지능이라든가 핀테크 이런 쪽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또, 어, 가상화폐라든가 비철금속, 헬스케어 이런 쪽들까지 강세를 보였거든요. 결국에 이런 상황, 제약바이오라든가 핀테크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비철금속 이런 쪽들은 이제 국내까지도 시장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관련 섹터들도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일본을 보면 그 십일월 경상수지가 예상치를 상회했다는 호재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중앙은행에서, 어, 금융완화 부작용이 무엇인지 검-, 점검해 보겠다. 자, 이러면서, 어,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감들이 불거졌고 원화 강세를 보이면서 일본 니케이 지수는 하락 마감하는 그런 모습 보였어요. 어, 중국을 보면 이제, 어, 사 분기 경제 성-, 성장률이, 어, 일 점 팔 퍼센트로 증가했다라는 것이고, 자, 십, 십이월 수출이 감소됐지만 기대 이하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중국 내에서는 코로나 정점론이 이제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어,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다음에 일본을 보면 역시, 어, 지금까지는 이런 요인으로 해서, 어, 위안화가 강세를 보였고 증시에 긍정적으로 보여줬지만 부동산 산업의 부진이 지속된다라는 것이고 회복될 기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중국 역시도, 어, 부동산발 경기 침체 여지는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쉬어갈 수 있는 국면 가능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자, 국내 증시 역시도 미국의 골디락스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반영됐어요. 그다음에 긴축 둔화될 것이고 이제 금리 인상은 조심스럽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외국인들의 매수가 강하게 유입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어, 그러면서 지난 금요일 한국은행이 이십오 비피포인트를 인상했습니다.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기 때문에 시장은, 음, 금리 인상에 대해서 부담을 받지 않고 위험이 반영됐다라는 이런 인식으로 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어, 중요한 건 이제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경제 성장 둔화로 인해서, 어, 소비 심리가 위축될 것이고 기업 실적들이 부진할 것이다. 이런 악순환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까지 쏙 들어갔던 부분이 기업과 가계의 부채 부분, 그다음에, 어, 이제 삼, 그 일월달, 이월달 만기되는, 어, 건설 피에프 만기 금액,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해결되는지에 따라서 시장은 한 번쯤 흔들릴 수 있는 요지는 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크게 다시 긴장하거나 위축하는 것보다는 기술적인 조정으로 받아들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십삼 금요일 날 시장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상승했지만 공매도 측면을 본다면 기관들, 외국인들 모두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외국인들은 이천칠백억으로 전일 대비 약 일 퍼센트 감소하는 모습이었고, 기관들 역시도 이천억으로 일 퍼센트 감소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 일월 누적 외국인들은 이조 칠천사백억, 기관은 일조 오천육백억으로 공매도 급감하는 분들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 원달러 환율 역시도 천이백사십일 원 삼십 전으로 전일 대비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한 모습 보여줬고요. 역외 시장에서도 천이백삼십칠 원 육십구 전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일단 원화 강세가 당분간 지속된다면, 어, 시장에는, 어, 좀 더 외국인들 매수 이런 부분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그러면서 외국인들은 그 금요일, 어, 유가증권 시장에서 오천칠백억 순매수하면서, 어, 일월 누적 이조 구천이백억으로 늘렸거든요. 일월 반 정도 지났는데 매수가 뭐 늘어나는 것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코스닥은 반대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칠백이십육억 매도하면서 천팔백억으로 누적 매도 증가됐고요. 선물에서는 백삼십칠억 순매수, 매수 규모를 굉장히 줄였어요, 마지막에. 그러면서 이제 이천오백억으로 누적 순매도를 보여주고 있다. 일단 그 현물 유가증 코스피에서 매수하고 있고 선물 순매도 감소하는 부분들 긍정적이고, 자, 이런 상황에서도 어제 개인 투자자들 차익 코스피에서 매도하면서 코스피 거래대금은 육조 구천억으로 전일 대비 십 퍼센트 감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코스닥 역시도 이 퍼센트 감소한 오조 천억 이걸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모처럼 만에 고객 예탁금이 이틀 연속 증가되거든요. 어제는 이 퍼센트 어, 유입되면서 사십오조 이천오백억으로 어, 일단 유입되는 모습 긍정적이고, 특히 마켓머니 펀드로는 일조 사천억 또다시 유입되면서 최근 일월 동안 마켓머니 펀드의 자금 유입이 이십조에 육박하고 있다는 것, 시장에는 어, 고금리 예금 적금으로도 자금이 흘러가지만 이제 어, 주식의 낙폭 과대, 가격 메리트에 대한 인식도 있기 때문에 단기성 자금인 마켓머니 펀드로 이십 조 가까이 유입되는 것 긍정적일 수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무엇보다도 크레딧 디폴트 스왑이 이제 확연히 꺾이고 있죠. 지금 일주일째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제도 오 퍼센트 이상 크게 하락하면서 사십사 점 이칠을 만들었고요. 중국 역시도 어, 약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오십오 점 삼팔을 기록했다는 거죠. 중국의, 어, 크레딧 디폴트 스왑이라든가 국내, 어, 이런 것들이 리스크 프리미엄이 감소하고 있다는 것 굉장히 긍정적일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일단 시장에 대해서 기대감이, 어, 팽배해 있죠. 우려감은 쏙 들어갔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한번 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종목, 그 지수 상단을 돌파할 만한 모멘텀은 없기 때문에 지수는 제한적인 박스권으로 움직일 것이고, 이런 박스권에서는 결국에 종목 장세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적극적으로 수익 추구 전략 필요한 상황이고, 오늘 상황에서는 어, 수소라든가 원전이라든가 도심항공, 이런 신재생에너지, 어, 이 부분이 이제 그 도시, 그 두바이죠. 두바이 회담에서 이런 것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겠고, 그다음에 원전, 제, 아니, 제약바이오 이런 쪽들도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어, 이십오 비피 포인트 인상한 것에 따라서 시장의 충격은 작겠지만, 어, 부동산발 피에프 만기 부분, 그다음에 기업과 가계 부채 부실화, 요것이 어떻게 해결되는지에 따라서 시장은 강하고 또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 잘 지켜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이제, 어, 국내 기업들의 사 분기 실적 시즌이 계속 진도래했잖아요. 그러면 실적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조정을 받더라도 우리는 겁낼 것이 아니라 저가 매수 쪽이고, 여전히 안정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실적 호전 기대주들, 그다음에 적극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슈 섹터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익 추구 전략 여전히 필요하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이제 행사된 거는 뭐 다보스 포럼 관련 성과들이 아침부터, 어, 뉴스를 완전히 도배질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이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 현 정부에서 교육개혁 슬로건 당정 협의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 교육 관련주들이 급등했다 쉬어가기 때문에 마지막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원전 생태계 복원 현장 방문이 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들도 오늘 부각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실적 호전주 그리고 이슈 섹터를 보, 보는 건 여전하겠고요. 바로 오늘의 종목, 관심 종목 점검을 받아볼 텐데 관심주로 일월 십삼일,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하루 만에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대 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일월 오일에 코난 테크놀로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벌써 한 이 주 만에 수익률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십팔 퍼센트대 수익률 기록하고 있는데 두 종목 점검 받아볼게요.
음, 오픈엣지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음, 삼성전자의 엠앤에이 기대감하고 정부가 어, 에이아이 산업을 육성해서 산업 비중의 삼십 퍼센트대를 유지할 것이다. 그런 정책에 힘입어서 세계 유일, 유일하게 에이아이 플랫폼 가진 기술이 부각됐다라는 거예요. 어, 일단은 오픈엣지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엠앤에이 기대감으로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돼요. 하지만, 어, 어제 거래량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 나오면 쉬어가는 그런 모습 나오잖아요. 그래서 반등 시 매도하시고 대신에 어, 엠앤에이 이슈, 삼성 엠앤에이 이슈는 지속적으로 당분간 유지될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만 삼백 원을 지지하면 만 천오백오십 원 돌파해서 만 삼천 원을 한번 봤으면 좋겠고요. 어, 두 번째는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역시 챗 지피티 관련 이런 이슈들이 부각됐죠. 금요일 역시도, 금요일 역시도, 어, 정부에서 산업에 대해서 인공지능 삼십 퍼센트 내재화 그 이슈가 이제 부각되는 그런 모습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제 우리가 봤던 거, 어, 한번 그 신고가 부분 한번 경신해 볼 만하다 이런 말씀드렸지만 어제 신고가 나왔거든요. 자, 하지만 어제 거래가 수반됐기 때문에 요것은 오늘 쉬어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 삼만 칠천 원을 지지받으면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신고가 경신 기대해야 되겠고, 챗 지피티 관련 이슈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월에도 큰 이슈가 이월 초에 두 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챗 지피티 관련주들은 매도하고 추세가 아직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 가격대를 지지받는 모습, 즉 추세가 살아있다면 다시 한번 매수 도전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만 삼백 원과 삼만 칠천 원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다시 대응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관심주 그리고 핫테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그 아랍에미레이트 정상회담 관련 것들이 어, 시장의 주류를 이룰 것 같아요. 아랍에미레이트 한국에 대한 믿음으로 사십 조를 이제 투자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요 기사 내용을 보면 원전이라든가 우주라든가 수소라든가 방산, 유에이엠 폭넓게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하나의 각 섹터별 원전, 우주, 수소, 방산, 도심항공 이런 대장주들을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뭐 보성 파워텍이라든가 켄코에어스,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두산퓨얼셀이라든가 현대로템, 베셀 이런 것들이 각 이슈 섹터의 대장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일단 수소 섹터들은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상대적으로 덜 가는 업종이다 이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두산 퓨얼셀을 우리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어, 일단 삼만 이천이백 원에서 시초가까지는 매수해보자. 대신에 시초가 삼만 사천 원 오늘 넘기는 좀 힘들고 요거 물량 소화시켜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삼만 천 원을 우리가 손절 기준 잡고 오늘 못 사더라도 제시해드린 매수 가격에서는 매수하고 목표가는 삼만 칠천 원까지 한번 끌고 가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